어머니랑 이렇게 막 같이 한 데서 살고 싶어?
아니, 저는 제가 반대예요.
오, 세상에.
저는 싫어요. 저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미 씨 우리가 지금 어디 와 있죠?
오늘은 저희가 정혁이네 집으로 방문했습니다. 네.
<laughs> 네.
하하하하.
정혁이 보러 온 게 아니고요.
네.
저 어머니 보러.
아, 저를 보러 왔대요.
아, 네.
네.
우리 야는 관심 없습니다.
영광입니다. 네, 영광입니다.
네.
네.
아이, 저는 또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오늘 또 원피스 입고 왔죠.
음,
아, 또 아침부터 첫 시작부터 개소리 치고 있었네.
음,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이제 정혁이 엄마를 유튜브를 통해서
어,
네.
많이 봤고 오늘은 실물을 처음 보거든요.
네.
처음 뵙죠.
근데 내가 어지간해서 여자 예쁘다는 얘기 안 해.
처음. 아, 이것도 어떻게?
아니 근데 내가 아까 문을 딱 열고 들어오는 순간에
어, 아,
네.
정혁이가 엄마를 다 못 닮았구나.
아우, 감동이야.
네.
나 어떡해, 어떡해.
와, 진짜 너무 예쁜 거야. 너 무슨 일이 있은 거야?
어머, 오늘 밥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북한 간첩처럼.
어,
북한이 여러분 웬만한 간첩이 다 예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어머, 북한
그렇죠.
세상에.
간첩 닮았습니다.
어,
내가 그랬잖아.
근데 이 탈북민이 대한민국에 와서 나는 노년에
제가 이 나이, 음,
나는 어디서 살 것인가? 딱 이런 곳에서 살고 싶다.
아, 재밌네요.
그런 꿈들 갖고 계시죠? 네.
있죠.
음,
네.
저는 왜 자꾸 내부터 시작해요?
아, 동그라미 이렇게 끊는다는데.
제일 어리잖아.
네, 어리잖아.
어머, 여기 제일 어리잖아요.
아니지.
예.
야, 내 이제 엄마라고 또 아니지 하고 보호하는 거.
아, 오늘 시간에 정혁이한테 기습 질문 많이 하세요.
응, 응, 응.
응. 저는 이제 그 뭐야 노년에도 아파트에서 살고 싶어요. 저는 주택은 힘들어 관리하기.
아, 그렇구나.
제가 게을러가지고 주택은 엄청난 그런 그 아파트보다 손이 많이 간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꼭 주택에서 외롭게 뭐 살 필요는 없고.
음,
아파트 살면 안 외로워요?
아니 그러니까 주택에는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살 그게 없고 그냥 아파트가 저는 좋아요. 첫째는 아파트가.
음,
좋은 이유가?
예. 그리고 뭐 나중에 여유가 되면은 <laughs> 별장처럼
예. 아,
아,
펜션처럼 그런 데를 하나 놔둬가지고 거기 왔다 갔다 하면
네.
음, 아,
살면은 좋죠. 저는 아파트가 좋아요.
언니 제가 비밀을 하나 말할게요.
음, 음.
얘가 맨날 노랫소리처럼 하는 게 있어요. 이제 말년에 돈 많은 회장님 만나가지고
음, 음.
아, 아, 아.
바다가 보이는 별장에서 산다고 개소리 치더라고요.
할 수도 맞아.
<laughs> 네.
희망 가져, 괜찮아.
여러분 들으셨죠? 얘가 맨날 이렇게
파이팅.
좋은 일이야.
열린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네, 저 열린 마음으로 오늘도 열린 마음으로
응, 맞아.
20대부터 70대까지.
살겠습니다.
좋아.
네. <laughs> 그다음에
<laughs> 언니.
아, 저는요, 저는 그 아들하고 같이 이렇게 바닷가, 그러니까 펜션 비슷한 데서 우리 아들이 가상적으로 얘기하면 정말 잘 돼서 이렇게 바닷가, 쉽게 말하면 강원도 아니고 제주도 쪽에, 제주도 공기가 좋더라고요.
언니는? 아. 습기가 많다는데.
그래서 아, 또 장단점이 있네요.
<laughs> 네.
저는 또 제주도가 그렇게 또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여건이 되면 바닷가 근처에 그러니까 창문 탁 열었을 때 바다가 보여요.
음,
안개가 쫙 하고.
소녀 감성.
그런 데서, 그러니까 펜션 같은 그런 데서 정말 이렇게 강아지도 키우면서 마당에 있는 데서 강아지도 키우면서 이렇게 아들하고 잘 노년을 보내고 싶어요.
아, 정혁이는?
음.
저는 뭐,
얘는 이제 지금 피어나는 새싹인데
그쵸.
저는 아직 그런 건 생각 못했어요. 엄마랑 그냥 행복하게 살면 되거든요.
그 얘는 그냥 그래도 엄마 우리 평범하게, 그냥
어떤 장소에 상관없이.
음,
평범하게 잘 살고 싶대.
근데 너 내가 질문하는데 지대로 대답해.
응,
네가 지금 24살이잖아.
네네.
근데 얘가 맨날 뭐 24살 있을 순 없잖아.
응, 응.
그렇지.
뭐,
나도 24살 때 있었어.
장가도 가고, 어?
지금 25이지만.
야, 여자친구도 있고, 그러면 어머니랑 이렇게 막 같이 한 데서 살고 싶어?
아,
아니 저는 제가 반대예요.
오, 세상에.
저는 싫어요. 저는 아무리 현명한 시엄마 되고 싶어요.
저는 싫어.
아무리 시엄마 좋아도 며느리한테는 좀 이렇게 간격이 생긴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렇죠.
음.
저는 제가 또 이렇게 지금 갱년기를 겪어보니까 아들도 시작된 지 오라지 50인데 이쪽이 갱년기인데 내가 갱년기 아니야
지금 갱년기예요, 언니?
언니,
뭐야.
아, 그래.
저는 좀 걸고 들지 마세요.
이쪽이 갱년기인데 이쪽이 갱년기 아닐 수가 있습니까? 유미 씨. 왜 이러십니까?
저는 아직 너무 팔팔해가지고
네.
갱년기에 불면증에 우울증 복합이 왔습니다.
펄펄 끓어올라가지고.
제가 지금 미치기
네, 믹스가 돼가지고.
아, 그래요. 죄송해요.
일촉즉발
음. 그러니까 며느리하고는 같이 안 있겠다.
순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며느리하고는 정말 좋은 시엄마 되고 싶어요. 그냥 둘이 잘 사는 것만 해도 옆에서 지켜보고 싶지 절대 같이 사는 건 저는 지금 진짜 싫어요.
음, 음. 근데 혼자서 제주도가 살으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근데 그러면 펜션이면 1, 2층으로 내가 밑층 아들내미가 2층에서 이렇게 밥은 같이 먹고 해도 잠자리는 따로 이렇게.
아, 어, 어,
그러니까 일단은 공간은 따로.
그 같이 사는 건데.
어떻게 결론을 어떻게 저는
아니 아니 아니
그 같이 사는 거예요, 언니.
<laughs> 그죠?
아니 같이 사는 건가?
나 시집 안 가겠다, 이 집에. <laughs> 나 이 집에 시집 안 가. 나 안 가.
아니 그게 같이 사는 건가?
아, 1, 2층이면 거의나 같이
그렇지. 같이 사는
아,
살지.
거지.
여러분들이 답변해 주세요. 같이 사는 겁니까 이게? 저는
네, 저는
네.
아니라
같이 안
댓글로
생각했는데
살겠어요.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 이 집 시집 안 가겠어요.
아, 그런가?
저.
아, 언니 이럴 때 말해. 똑줄 놓으면 생각도 안 하는데 개소리 친다고.
아니 우리 유미 이쁘니까
시원하네. <laughs>
이쁘지.
며느리 삼기 쉽네요.
예.
빨리 대답해라.
오늘 보니까
머리를 왜 숙이니 그렇게.
어. 네 생각이 야 어떻니?
<laughs> 네
어,
오!
생각이야.
무섭대.
야, 정혁이 싫다잖아.
무서워, 무서워.
저희 아들이 무서우면 너도
괜찮아.
음.
무서워.
괜찮아. 나 일석이 있어.
어떻습니까?
일석아, 내가 미안해.
<laughs>
너 18년
일석이하고 일석이 몇 년 연하야? 야,
18년 딱
차이라고.
양심
좋지 뭐.
딱
없다.
언니 딱 좋지.
맞는다고.
와, 어떡해. 세대 차이 느끼지 않아?
아유, 무슨 세대차 18년 차이.
그럼 네가 관리를 부지런히 해야 돼.
아유, 그렇지.
어느 날 갑자기 주름살이 가면 일석이 널 버릴 수 있어.
아유, 가만.
<laughs>
그렇지. 18년 차이 요즘에 딱 좋아요.
아니야, 난
어.
얘도 나이가 많아요.
띠동갑이 딱 좋은 것 같아.
음.
나랑 차이. 니, 안 되겠다.
세상에, 정말.
나는 언니, 나는 강원도가 살고 싶어요.
<laughs> 철딱서니 없어.
강원도 좋지.
응, 언니 예전부터 그랬어요.
강원도 가서 그 이게 땅집이라고.
응.
그러니까 여기를 말하면 주택인가?
음, 음.
주택 이제 북한처럼 불을 떼게 하는 온돌 있잖아요.
아, 좋지.
온돌방 하나 해놓고 하나는 그냥 이런
음,
응.
일반 전기 온돌 해놓고 그리고 김치우물 있는 집에서 살고 싶어요.
음.
음,
아,
언니가 고향을 되게
예.
맞아.
향수가 되게 많구나.
그것도 좋다.
그러니까 내가 고향에서 38년을 살았어요, 언니.
잘 살고, 응.
그렇죠, 언니.
오,
그리고 북한에 있을 때 제가 돼지 먹이고 술 뽑고 개도 먹이고 염소도 키우고 예, 그러니까 도시에서 살았는데 제가 농촌을 너무 좋아해요.
농촌 전용이네.
그래서 지금도 가끔 강원도 자원봉사 가면 그 축사에서 나는 소똥 냄새 있잖아.
오,
응. 아, 그거는 저도 좋아해요.
너무 좋은 거야.
아, 진짜.
그 퇴비 냄새 있잖아요. 퇴비인데 아 너무 퇴비 썩은 게 아니고 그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근데 그게 좋다는데 그게 어떻게 좋아요?
농장. 응.
그러니까 언니, 우리 이제 그 북한에 있을 때 제가 이렇게 자동차를 끌고 농촌에 가서 나무 장사를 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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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쪽나무를 20인방 실어다가 도시에다 넘겨서.
그런 게 있어. 어, 응, 응.
그러니까 저는 맨날 농촌에 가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농촌에 가면 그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
응, 있어요.
아,
너무 좋은데 서울에서 사니까 아파트에 그 닭처럼 올라가서 사니까 그런 향수가 하나도 없어.
음,
살아가기는 쉬워.
음.
뭐 비 와도 천정에서 비 샐 일이 없고 하는데
음,
음.
사람은 그래서 자기가 살아왔던 그 습관이 몸에 뱄더라고.
그게 있어.
그래서 나는 그 김치움에다가
음,
아, 그거는 인정해요.
있는 데서
예.
음.
살고 싶어.
그래서 저는 아파트도 가지고 그런 주택도 가지고 얼마나
음.
근데 저는 이제 또
좋아요.
네.
<laughs>
황소 그 대비 냄새가 좋다는데 저는
음.
네.
솔직히 그게 아니고 그냥 지금 이렇게 아파트에서 살다 보니까 풀 냄새, 땅 냄새가 그리워요.
음.
아.
저는 그래요. 그냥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항상 그 이렇게 가을이 되면 그 강냉이 앞들에 강냉이 심었는데 강냉이 익는 냄새가 나거든.
음.
맞아, 맞아,
바람 불 때는 그
음.
맞아요.
이렇게 꽃 화분 냄새, 옥수수 수세미 냄새 그런 게
맞아.
음.
맞아요.
엄마가 맨날 그래서 강냉이 익는구나 냄새 좋다 좋다 하면서 그리고 감자 캘 때는 그 감자의 생감자 냄새, 땅 냄새 그게
아.
맞아요.
너무 그리운 거예요. 저는 뭐 황소 똥 냄새는 아니고 그냥 땅 냄새, 풀 냄새가 그리워요.
어, 맞아. 음.
저 지금 바뀌었어요.
음.
생각이.
예.
제가 좀 멍할 때도 있지만 생각이 자주 빨리빨리 바뀌거든요.
예, 잘, 제가 좀 천천히 돌아가요.
음,
저도 전원주택에 가서 살고 싶어요.
<laughs> 살고
맞아, 맞아.
저 아파트 싫어요.
싶은 이유가 뭐예요?
그게 좋아. 어.
살고 싶은 이유가?
저도 강내 냄새랑 콩 냄새랑
땅 냄새, 흙 냄새, 그렇지.
음.
풀 냄새, 흙 냄새를 맡고 싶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김치움에 있고 싶은 이유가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이게 세간살이를 딸로 했기 때문에
진짜 그리워. 음,
음.
그 고추를 다 내 손으로 절이고 그리고 오이 같은 것도 통 오이를 안 절이고 썰어서 절였어요.
음, 음,
음.
썰어서 절이고 제가 그리고 양강도 같은 지방에 가면 이깔나무 버섯이 많아요. 그래서 버섯철에는 가서 그 이깔나무 버섯 노란 버섯을 캐다가 제가 절궜어요.
어,
그럼 그걸 이제 봄날에 먹으면 노란 버섯이 까맣게 돼.
어,
음.
근데 버섯을 말리워서 반찬을 하면 서걱서걱 하는데 염을 해서 반찬을 하면 쫑깃쫑깃해요.
어,
아, 버섯도 절인다고요?
어.
아, 버섯 절이지요. 그러니까 제가 북한에서 다 내 손으로 절이고 그리고 이제 북한에는 모든 게 부족하잖아.
버섯 절여? 음,
그래서 이제 고추밭 같은 거 가을 하게 되면 그 고추를 다 뽑아가지고 그 잎사귀를 따요.
음,
잎사귀 고추
그 잎사귀를 절여서 먹으면
음. 그것도 절이는 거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맞아요.
맛있어.
대한민국에 와서 그 맛을 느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인생 말년은 우리가 저는 통일이 돼도 고향은 안 갈 거예요.
음.
그리고 저는 가족들이 여기를 왔으면 좋겠어요. 왔다 갔다. 그래서 강원도가 우리 고향하고 기후도 맞고 그런 데로 약간 말투도 예, 말투도 지금 좀 나가서 사람들이 물어보면 강원도요 이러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말투도 비슷하고. 맞아, 맞아. 그래, 맞아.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 고향과 너무 이게 좋아서 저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강원도 가서 살고 싶어요.
네.
음,
그래서 이번 시간은 우리 노후, 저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laughs> 네.
엄청 길게 남았지만 노후에 대해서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네, 맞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 되잖아요.
근데 유미야 나는 닌데 가래서 너무 막힌 것 같아.
그러니까요.
너무 딱 이렇게
아니
네.
짬에 딱 끼워놓고.
언니 손 얼굴도 요만하게 나와요 지금.
자, 자.
야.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수, 우리 박수 쳐요.